이게 만약에 아니면 어떤 놈이 당해요. 역적 조원진은 2017년 1월 초에 조원진은
왜 막아요? 지금 하고 있잖아. 불법을 하고 있는데. 왜? 이거
박근혜 대통령은 압력사회 대응 2017년 3월 10일 대통령 탄핵이 되고
자,
잠시만요.
길 가라, 길 가라, 길 가라. 손대지 마. 가만히 놔놔봐라. 일로 나온나, 일로 나온나. 가만히 놔놔봐라. 가만히 놔놔봐라.
이렇게 하면 이제 싸움밖에 안 되니까.
가만히 놔놔봐라. 그 손대지 마라. 길 가라. 가만히 놔놔라.
왜 할 건데요?
내가 알아서 할게. 가만히 놔놔. 어.
강력하게 그냥 역적 조원진은 찢어서 죽여야 됩니다.
이 선수만 불법인 거 무조건 맞아요.
불법은 다른 게 아니라 역적 조원진 중국 간첩 조원진이 얼마나 너희가 알아?
저, 길 가라, 길 가라, 길 가라. 길 가라, 길 가라. 조용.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회사에 가, 이 새끼야. 새끼 나이도 어린 새끼다. 씨발 오징어나 팔아라. 이 개그비 새끼야. 씨발 주먹 한두 번 때려도 안 돼, 이 새끼야.
찍지 마. 이거 찍 초상권 침해 찍지 말라고.
조원진은
초상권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자.
얼마나
네가 욕하잖아.
쉬어.
네가 욕하잖아.
자.
내가 언제 욕을 했어?
네가 욕했잖아.
당신한테.
그만하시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자, 얘기 좀 할 테니까. 예? 아니, 다 달지 말고 좀 있어 보이소. 좀 잠시만요. 자, 어?
야, 마시야, 빨리 가. 가라고.
아, 자.
일하라, 이 새끼야.
가라고.
새끼야.
이봐요.
그건 네 생각이고 임마.
선생님.
오징어나 팔아라, 이 새끼야.
쉽게 봐라 이거.
아, 잠깐만.
뭐 일하는데 나오라고?
뭐가 있어?
여기서 말씀하세요. 여기서 말씀하시면 잠시만요.
조원진 편 들 거예요?
잠시만요. 예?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있어보세요.
저희 누구 편드는 게 아니고.
그런데 지금 제가 하고 있잖아, 지금. 하고 있는데 왜야?
자.
지금 저거 저기 하자.
이거 했을 때도 뭐라 안 했잖아요, 그래.
지금 편 들고 있잖아.
편드는 게 아니고 말리잖아요.
자, 길 가라. 일로 나온나, 일로 나온나, 나온나. 길 가라. 길 가라. 일로 나온나.
서로 간에 이렇게 하면 싸움밖에 안 돼요.
가만히 놔놔봐라. 가만히 놔놔봐라. 어, 가만히 놔놔봐라.
어차피 내가 그래서 자꾸 떼작했던 거예요.
아, 가만히 놔놔봐라.
계속 뭉개고 있어요. 달성경찰에서 그 집회 그 폭력 사건도 계속 뭉개고 있고, 지금 경찰들이 왜 그래요?
자, 빨리 데시벨 재세요.
대시비 안 되잖아요.
예. 자, 우리는 끝났습니다. 데시벨 빨리 재세요.
그러고 저 텐트 언제 치울 건데요? 안 치우잖아요. 중국 간첩들 하는 짓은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빨리 5분 내에 빨리 하세요.
야, 이 새끼야, 개소리 마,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입에 걸지 마, 임마. 네가 임마 제일 인상 더러운 게 그대다, 이 새끼야.
오징어 사려.
네, 내가 애초에 내가 했잖아요.
아, 이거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
아니, 똑같이 떼면 안 되나? 왜 안?
그러니까 똑같이 떼야 돼요.
똑같이 떼야 되지.
이거는 지금 엄청난 부담입니다, 치안청에.
누구는 걸고 누구는 안 걸고 하면 이게 어차피 이게 불법 현수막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예, 지켜줄 수가 없잖아.
예, 안 돼요. 오늘은 예, 우리가 불법 현수막을 지켜줄 수가 없죠. 정당한 집회 같으면 저희 집회 장소에다 핍시다.
그러니까 사모님도 이거 떼시고 저도 걸지 말고 아무도 못 걸게 하는 거지.
집회 장소에다가
아무 그러면 공평하잖아.
오늘 여기 저 집회 장소에다 핍시다 그냥. 예?
잠깐만, 잠깐만.
예.
그럼 선생님은 여기 처음 오셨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기동대장입니다.
2월 달부터, 2월 달부터 오셨습니까?
예?
2월 달부터.
저희는 오다가 안 오다가 그럽니다.
자, 그럼 내 이야기 들으세요.
예.
여기요, 불법 조화를요, 2달 동안 걸쳐놨습니다. 불법입니다. 조화가요. 조화가 저 도로가로 날아가갖고요, 교통사고까지 났습니다. 얼마나 내가 신고했는지 압니까? 안 치웠어요. 뭐 때문에 치웠나? 불법 조화에서 발암물질이 나온다는 방송을 했어요.
예, 어머니.
잠깐만요.
예.
그래서 발암물질 나온다니 나를 고소한다더만 알아보니까 발암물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5월 11일 날 대통령이 서울 가셨을 때 치웠습니다. 그리고 자, 저 불법 천막 저거 지금 몇 달째 저러고 있습니까? 불법 천막 저 사진
저게 어째서 불법 천마고?
어째서 불법이 아니고 어떻게 해서 불법이 아니고 저 천막 치게 돼 있나?
자, 그만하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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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만하이소, 그만하이소.
천막 치게 돼 있나?
저랑
자, 불법이라고 달성군에서 말뚝 박아놨잖아. 안 보이나?
아니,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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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안 보이나?
아니, 그만해. 저 지금 절로 갔잖아요. 절로 갔잖아요.
무식한 기.
잠깐 절로 가겠습니다.
불법이라고, 어?
예, 예.
말뚝 박아놓은 거 안 보여?
저 보냈잖아요.
선생님,
보냈잖아요. 저 잠깐 뒤로 가겠어요. 잠깐.
너나 가라, 가라.
잠깐 뒤로 가겠어요.
필요 없는 것들 가라.
뭐, 다쳐요. 의상, 찔릴 뻔했어요, 방금.
아, 내 건드리기 안 건드리면 되잖아. 나 내 혼자 이래 있는데 뭘 찔려.
그냥 안 가면 안 건드리지, 당연히.
아니, 저.
저랑 좀 얘기 좀 하십시다, 진짜.
자, 저것들이 내한테 왔잖아.
이거는 오늘 뗍시다. 떼고 집회 장소에다가
자, 빨리 데시벨이나 재요.
아, 뒤로 오세요, 이제. 예. 좀 거리를 좀 둬야 될 것 같아요.
길 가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예.
길 가라, 일로 온나, 일로 온나.
날로 더우니까, 예. 그늘로, 그늘로, 그늘로.
길 가라, 일로 온나.
저분 데리고 절로 가요. 저분 데리고 절로. 여기 있으세요. 예.
가지 마이소, 싸웁니다.
여기 있으세요.
가지 마이소.
보지 마세요.
길 가라.
같은 동행이라 가지고. 예, 이래 붙여놓으면
자, 길 가라, 야 봐라. 야 봐라. 야 와봐라. 씨발. 자, 요거 찍어라. 내 찍어라, 이거 들고.
야,
아니, 이거 들어라.
야,
왜 이래요? 왜 누가 막아라 킨 거네? 비켜봐요.
여자 막으면 성희롱입니다.
나는 죽었다고 할까봐요. 비키세요.
성희롱입니다.
자, 내 천막을 이러는 거 맞습니까?
사모님, 자, 어머니, 어머니.
예. 아, 비켜보세요.
제가 뭐 물어볼게. 문제가 이게 이거죠?
시비 아니에요.
이걸 빼면 되잖아요.
문제는 텐트다.
텐트 저 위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천막.
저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박정희 대통령 사진 바람 불어가지고 저래 난리를 치는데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예, 예.
예?
네.
중국 간첩이 대한민국을 공사를 하는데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조원진이가 어떤 짓 했는가 알고는 있어요.
그걸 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일단 너무 공격적으로 막 소리 지르고 하지 마시고 진정 좀 하세요, 일단은. 예.
아니 이거를 딱 빼면 안 되나?
내 찍어라, 내 찍어라.
빼는 거는 우리가.
너 자신을 알라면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 모르겠어.
3월 10일 날 태극기 항쟁 언제 했노? 어? 저거 한 것도 없는데 거짓말 치고 저 3월 10일 사진 다 거짓말이잖아요. 어?
내 찍어라, 내 찍어라. 비켜요, 왜 이래요?
울어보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불국하던 수주도 샘노랗게 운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프다 세상 세월은 또
그 탄탄하게 잘 맺었네. 됐다.
먼저 가고 저 세상.
괜찮아, 잘 마셨네.
이거 보시면 우리 대통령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 대통령이 가장 죽여버리고 싶은 놈은 조원진입니다. 정말 저놈은 갈아 마세요. 지근지근 씹어먹어야 됩니다. 저다가 대한민국한테 어떻게 했는데.
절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먼저 가세요. 예.
자, 우리 동지 여러분. 요것들이야. 대가리수로 내한테 협박하는데요. 우리는 대가리수예요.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뜨거워가 내가 이봐라. 이거 안 세워놔놓게 뜨거워. 꺼져.